찍었다? 뒤 찍었다? 뒤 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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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쇼.
아, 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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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우.
뒤도 하나 있다.
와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에이, 나이스.
얘 내가 빨리 오는 거
뒤에 내용 빨리 오겠다. 뒤에.
나이스.
한 명 남았습니다.
어?
뭘 어야 방금 뭐 어쩌라고.
잡았어야지.
뭘 어떻게 잡아?
잡았어. <laughs> 아니 근데 나 대시가 씹혔어 모르고.
살려줘, 살려줘.
아니 미친 거 아니냐고. 오른쪽. 이게 뭐야? 싫어. 야, 임 들어왔어. 너 뒤에.
한 명 남았습니다.
궁극기 준비 완료.
스파이크가 A 지점에
둘 있어, 둘. 이들.
스파이크 맞습니다.
있다, 있다. 너 가만히 있어. 문 열 때까지 가만히 있어.
어디 쉬죠.
똥꼬한테 부탁해.
뭐라고요?
근데 야, 내가 네 병, 너희 둘이 듀오 별명 내가 빵꾸똥꼬라고 지었잖아.
예.
그래, 똥꼬한테 부탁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똥꼬한테요?
똥꼬한테 토닥토닥 우쭈쭈 해달라고 해줘. 아닐 수도 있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.
완전 끝장냈지. 궁극기 준비 완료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 설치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뭐야?
저런. 아군이 한 명 남았. 굼뜨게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오, top, top, 다 top.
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가 설치되었습니다.
Nice.
음. 오씨, 몇 명 있는 거야?
어디?
스파이크가 점에 떨어졌습니다.
Nice.
<laughs> 불쌍한 녀석.
돌려도 돼, 돌려도 돼. 이거 돌려도 될 것 같은데. 이거, 근데 스타가, 아.
다 살렸는데.
Nice. 그죠? 여기.
오호, 씨.
봐주세요.
나이스.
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봐라. 나, 사이트 하나다.
피 못 빨았어. 레이나 피 못 빨았어. 105.
나이스.
남 한 명 가주세요. 바로 소리예요.
새 처치. 설치 완료.
오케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제 있어요.
나이스.
이쪽이야.
Nice.
뭐야?
핑 있어.
Nice. 이러면 그냥 들어가자.
연막 칠게요.
야, 램프에 있는 것만 잡으면 되거든요. Nice, 이거 할만하다.
에이, 나이스.
Nice. Nice, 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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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. 뭐야, 이거 뭐야, 안에 있는데? 뭐야? Nice, GG. 오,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
메인.